네, 우리 제주는 예로부터 문학의 뿌리가 깊이 자리 잡은 곳이죠. 곳곳에서 문학 활동하시는 작가님들도 참 많이 계십니다. 우리 제주의 삶과 정신이 오롯이 담겨있는 제주 문학, 여러분께 더 많이 알려드리는 시간으로 준비한 제주 문학인을 만나다. 자, 지금 바로 네, 오늘은 어떤 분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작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모자도 너무 예쁘게 쓰시고 오셨네요.
네, 오늘 그 보이는 라디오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예, 그렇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모자를 한번 써봤습니다.
네. 또 신경 써주셨어요? 네. 네. 아우, 네. 오늘 스카프도 너무 예쁘시고, 네.
<laughs> 이쁘세요?
저희 보는 라디오 여러분 볼 수 있어요. 저희 JIBS 홈페이지, 네, 초록색창 검색하셔도 되고, www.jibs.co.kr로 들어오시면, 온에어 라디오 누르시면 보는 라디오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네, 우리, 김순신 작가님과 함께 하는데, 본인 소개 좀 먼저 해주세요. 네.
네, 저는요, 제주시에서 태어나가지고, 대학을 졸업하고 40년 동안 교직에 있었습니다.
네. 아, 또 선생님으로 계셨군요.
네, 초등학교에서 어린이들과 40년 동안 생활하다가 한 3년 전에 정년 퇴직을 하고, 예, 지금은 이제 글을 쓰면서 내면의 나를 만나고 좀 세상과 소통하고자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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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네. 네.
그래서 네, 지금 문학인으로는 그 제주도에는 여러 문학 단체들이 있어요.
어머, 네. 네. 네, 네.
뭐 한국문인협회 회원을 비롯해서 제주문인협회 회원, 뭐 여러 가지 그 작은 그 단체에서 문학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네. 네.
지금은 제주수필문학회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보니까 오늘 김순신 수필가이신데, 이름도 진짜 실제로 이순신 장군처럼, 네, 생활하라고, 네.
네, 제 이름은 어디 가서 소개를 할 때 저는 김순신, 이순신이 아니고 김순신입니다.
<laughs> 김순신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 잘 기억하시더라고요.
아오, 진짜 귀에 쏙쏙 들어오겠어요. 네.
예, 그래서 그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순신 장군처럼 훌륭한 일을 하라고 지어주셨답니다.
아, 훌륭한. <laughs> 와, 세상에나.
<laughs> 네.
네. 지금 보니까 이제 교장 선생님으로 정년 퇴입을 하셨는데, 어머, 그렇게 안 보이셔요. 너무, 지금 현직의 교사로 계신 분 같으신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젊어 보이시고, 아마 계속 글을 사랑하시고 또 활동을 많이 하셔서 그런 것 같은데, 요즘 보니까 인터넷 신문 이런 데서도, 네, 코너에 글도 쓰고 그러시네요.
네, 네, 네. 그 신문에 그 뉴제주일보에는 해연풍이라는 그 란이 있어요.
네. 네.
거기에서 필진으로 있고요.
네. 네.
그 인터넷 신문 뉴스라인 제주에는 그 자청비라는 코너에, 예, 그 코너에 글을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코너가 있어요? 와, 거기다가 중고등학교 총동문회장직까지. <laughs> 너무 바쁘셨네요, 작년에.
아, 아, 예, 그거는 이제 임기가 다 만료됐고요.
와. 아, 그러셨구나.
예, 이제, 네.
다양한 어쨌든 다방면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면서 또 글도 쓰시면서 우리에게 또 좋은 작품을 주시고 계세요. 여러분들, 기회 되면 뉴제주일보 또 인터넷 신문 뉴스라인 제주 한번 참고하셔서 네, 작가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다양한 활동들 하고 계신 우리 김순신 작가 수필가와 함께 오늘은 또 제주 문학인 코너 함께합니다. 그러면 궁금한데요. 언제부터 문학과 인연이 되셨고 첫 등단은 언제 하셨어요?
아, 제가 한 등단한 지는 한 20년이 된 것 같아요.
아,
2001년도에 등단을 했는데요.
네, 오래되셨군요.
네, 제가 그 문학이라는 걸 조금 알게 된 것은 중학교 때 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예, 중학교 때 우리 그 시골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제주 여중에 제가 입학을 했어요.
네네.
그랬는데 그때 담임 선생님이 지금 문화원장님으로 계신 김순희 선생님이셨어요.
아, 오, 오, 네.
예, 그때 국어 선생님이셨거든요. 예, 그때 수업 시간에 시 이야기, 소설 이야기를 하시면서 작품 해설도 해주시고, 아, 평도 해주시는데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와.
너무 멋있었고, 아, 이렇게 문학이 재밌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 약간 그 문학의 매력을 느꼈다고 할까요?
네. <laughs> 네네. 진짜, 네.
그러다가 제가 교대를 졸업하고 이제 학교에 교사로 있을 때 그 당시에 그 제주도의 모 일간지에 교단 산책이라는 코너가 있었어요.
네. 음, 아, 네.
네, 교단 산책이라는 코너에는 주로 선생님들이 글이 실렸죠.
음,
그런데 제가 있는 학교에도 이제 그 원고 청탁이 왔고 누군가가 써서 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선생님들이 아, 선생님 잘 쓰잖아요. 선생님 써서 내세요. 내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선배님들이 말씀이라 또 교장 선생님이 명이라 어떻게 거절할 수 없고 그냥 이제 열심히 써서 냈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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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냈는데 그게 계기가 돼서 이제 저희 그 학교마다 옮기면서 저희 글이 몇 번 신문 지상에 나오게 됐어요.
와. 네네.
그랬는데 어느 날 이제 어떤 분이 전화가 왔어요.
네네.
저한테 신문에서 글을 봤는데 너무 잘 썼다는 거예요.
네. 음, 아,
아, 이런 글솜씨를 묵혀두면 안 된다. 그러면서 등단을 하는 게 어떠냐.
아, 또 권유가 있으셨군요.
네, 그 어느 작가님께서 권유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막 부끄러웠지만 작품을 모아서 그 쓴 작품 중에 몇 편을 골라가지고 이제 보냈죠.
네,
예, 보냈더니 그게 그래도 영광스럽게 신인문학상에 당선이 되고 이제 그때부터 수필가라는 이름을 달게 됐어요.
아와. 네. 이제, 본격적으로. 와, 그럼 교직 생활 함께 하시면서 또 수필가로도 또 글도 쓰시고, 진짜 우연한 기회, 또 어떻게 보면은 거슬러 올라가면 중학교 때 그 문학 선생님을 안 만났더라면 또, 그러니까 선생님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 느끼고요.
네, 네네, 예, 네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수필가님도 또, 교직 생활 하셨으니까 학생들에게 또 그런 멋진 선생님이셨지 않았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저도 학교에 있을 때도 꼭 그 문집을 만들었어요.
네. 아우, 네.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해마다 졸업식 할 때 이제 졸업 문집을 그때는 당시에는 막 가리방으로 긁으면서 썼어요. 지금처럼 워드가 없을 때라 옛날에는. 그래서 철필로 일일이 아이들 작품을 써서 복사를 해가지고 책으로 만들었던 그런 소중한 기억들이 있습니다.
아, 네. 아, 추억들이 혹시 그 우리 김순신 수필가 또 선생님으로 또 배웠던 우리 학생들 제자들이 혹시 듣고 계시지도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데 이름이 또 좀 저기 뭐지 귀에 익어서 익숙해서 잊어버리지 않을 이름이잖아요.
네, 네. 네, 네,
혹시 우리 제자분들 어디 안 계신가요?
네, 네.
<laughs> 네, 문자 주시죠.
아.
네, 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하셨고 자 그러면은 그 집필하신 작품이 너무 궁금해지고요. 오늘 저에게도 길 위에 서다라는 책을 또 선물해 주셨는데 와, 김순신 제사 수필집이네요. 감사합니다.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좀 간단하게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제가 2001년도에 이제 등단을 하니까 이제 여기저기 문학회에서 들어오라는 그 부탁도 했고요.
네. 네.
원고 청탁도 많이 받았어요.
그러셨군요.
네, 그랬는데 아니 수필가가 된 다음부터는 더 글 쓰는 게 힘든 거예요. 어떤 책임감?
아, 좀 부담도 되고.
예, 책임감, 부담감 때문에 그런 부담감을 아는 반면에 아, 더 잘 써야 되겠다.
네. 네.
예, 수필가가 저게 뭐야?
맞아요.
뭐 이런 말은 듣지 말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 열심히 수필 공부를 하면서 이제 수필을 썼는데, 아, 그동안 써놓은 작품들이 좀 있었어요.
네. 음,
있었는데, 2010년도에는 주변에 그 사이에 너 쓴 글도 좀 작품으로 내는 게 어떠냐 이런 권유도 있었고, 제가 작가의 어떤 책무성 같은 걸 느꼈어요.
음,
왜냐하면 작가라면 그래도 뭔가 세상에 말을 걸어야 하지 않을까?
네.
작품으로 세상에 말을 걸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세상에 완벽한 작품은 없어.
네. 음, 네, 네.
이런 위로와 함께 책을 냈어요.
네.
그때 2010년도에 제가 첫 수필집, 예, 바람, 사람, 사랑이라는 그 바람, 사람, 사랑이라는 이름을 누가 바싸싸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수필집, 아, 바싸싸.
예, 바람난 사람의 사랑 이야기 아니야?
<laughs>
막 이렇게 하면서 제목을 그렇게 쉽게 풀어주셨는데 저도 그것이 참, 바람난 사람의 사랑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풀이해 주니까 지금도 바싸싸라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어, 네. 발사싸.
예, 바싸싸 그렇게 하고요.
네. 첫 수필집이었군요.
네, 두 번째 수필집이 2014년도에 이제 길에서 길을 찾다라는 제목으로 수필집을 냈는데 전에 수필집이 조금 아이들과의 생활이 주 소재가 됐다면은 두 번째는 좀 더 자연 친화적인 것들이 많은 그 소재가 됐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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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다가 세 번째 수필집이 제가 정년퇴임을 앞두고 준비를 했는데, 정년퇴임을 하면 내가 제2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채워야 할 것은 뭐지?
음, 네. 아, 네.
비워야 할 것은 뭐지? 예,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제목을 채비라고 해서, 네, 그래서 채비라는 단어의 뜻은 원래 뭘 준비한다는 뜻이잖아요.
채비. 네네, 채비하다.
예, 그렇지만은 저 나름대로는 채우고 비우자 이런 뜻을 담아서 채비라는 제목으로, 예, 수필집을 냈습니다.
음, 아, 의미가 있네요.
그게 세 번째 수필집이, 예, 채비고요.
아, 아, 네.
네 번째 최근에 네 번째 길 위에 서다라는, 예, 예, 요 작품이 최근의 작품입니다.
네. 서다. 오늘 가져오신 이 책. 네.
이제 최근에.
최근에 네 번째 수필집.
예, 길 위에 서다. 네.
아, 최근에, 와, 네 번째까지 이렇게 출간을 하셨고요.
<laughs>
그럼 요 책도 좀 궁금해요. 어떤 작품이에요?
이 네 번째 수필집은 제가 이제 정년 퇴직을 하고 교직을 나와 보니까, 정말 세상은 넓고 하고 싶은 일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메인 몸이 아니고 자유인이 되니까 내가 이제 좀 버킷리스트를 좀 하나씩 하나씩 지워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살았어요.
네. 음, 네. 네. 네.
나름 열정적으로 살았죠.
네.
<laughs> 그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만난 그 어떤 삶의 조각들을 책으로 묶어냈어요.
음,
크게 이게 보면은 6부로 나눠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1부는 그 내 안의 섬 외에 어떤 그 자연과 만나면서 나를 들여다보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실렸고요.
음, 음, 네.
제2부는 순례 여정이 시작이라고 해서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다녀왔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그 산티아고 순례길 다녀온 이야기, 여행지 이야기, 공연 이야기 등을 묶었습니다.
음, 네. 음,
3부는 그 애월사람 장한철 외에 최정숙, 나혜석 등, 예, 우리가 그 기억해야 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실렸고요.
아, 네. 네.
4부는 애월 해녀 삼촌, 뭐 하기 해녀 삼촌들 그런 이야기들을 담았어요.
아,
그래서 퇴직 후에 내가 사회활동하면서 만난 분들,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담았고요.
음, 네, 네,
5부가 이제 가족 이야기, 배롱나무와 시어머니를 비롯해가지고 가족의 소중함을 좀 일깨우고 소중함을 느꼈던 그런 글들을 모아봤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6부에는 그 성적 자기결정권 외에 여러 가지 요즘 사회적으로 이슈가 됐던 일들이 있었어요.
아, 네네, 네네네, 네,
아동학대라든지 양성평등의 문제라든지 뭐 코로나라든지 이런 교육의 문제라든지 이런 글들을 분류해서 이렇게 6부로 나누어서 담아봤습니다.
음, 네. 진짜 다양하게 진짜 이 책 한 권에 6부까지 담아서 제가 꼭꼭 그 글을 닮으신 것 같은데 제가 꼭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책 말머리에 삶은 진행형이며 희망이고 기적이다.
네.
매일 기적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그래야 행복하니까 라는 이 문장도 참 와닿습니다. 여러분에게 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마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떠세요? 우리 수필이라는 매력. 네. 어떠세요? 어떻게 뭐라고 좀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으세요? 수필의 매력은 무엇인지.
네, 모든 문학 작품들이 다 나름대로 그 특징이 있고 매력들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런데 제가 그 수필의 매력을 제가 보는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 다른 장르하고 확연히 틀린 그 특징이 있어요.
음. 다른 특징들이 있다.
예, 그게 있는데 그 우선 그 내용 면에서 보면 수필은 시나 소설과 달리 허구성이 용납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시나 소설은 어떤 작가의 상상력과 어떤 그 픽션이 조합으로 작품이 탄생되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수필은 그야말로 자기 독백이 문학이에요.
아, 네.
예, 자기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어쩌면 자기 삶을 다 드러내놓는 그 발가벗은 어떤 그런, 예, 그런 느낌이에요.
음. 오, 그런 느낌. 네.
그래서 자기 독백이 문학이기 때문에 자기 성찰이 문학이라고도 하고,
네. 음.
수필 쓰는 사람은 오히려 그런 면에서 자신을 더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네.
예, 그런데 독자는 이제 또 수필을 읽을 때는 아, 이건 상상이 아니고 사실이다라는 거를 생각하면서 읽죠.
사실, 네. 네, 네.
그러니까 작품과 작가를 동일시해서 읽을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수필집 한 권을 읽고 나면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 작가를 이해할 수 있죠.
그렇겠네요. 그 삶을 알겠네요.
예. 예, 그 작가의 삶까지 이해하게 되는 어떤 장점이 있어요.
네.
예, 그렇고 두 번째 수필이 또 형식 면에서 보면 굉장히 자유롭죠요.
네, 자유롭고,
자유로운 편이에요. 어떤 내용을 가지고 전개를 하는데 어떤 틀에 잡힌 그 틀보다는 작가 나름대로 다양한 방법으로 내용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형식 면에서 느슨해서 쓰는 입장에서 보면 좀 더 뭐 편하다고 할까요?
음,
아니면 좀 자유롭다고 하는 그런, 예, 그런 매력이 있어요.
그런 매력도 느낄 수 있고요.
그런 매력이 있고요.
수필을 통해서.
네, 그런 매력이 있고 또 하나 제일 제가 그 자랑하고 싶은 것은 수필은 사실 짧은 글이잖아요.
네. 음.
요즘 긴 글 읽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다들 <laughs> 좀 부담스러워 하시죠?
네. 네네. 그래서, 아, 소설 한 권을 읽으려면 적어도 2, 3일? 아니면 일주일? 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수필은 그렇지 않아요.
네. 음,
앉은 자리에서 바로 읽어서, 예, 바로 읽어서 한 편을 읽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좀 이제 짧은 산문이라서 좋고요.
맞아요, 또. 네. 어,
그렇다 보니까, 뭐 식탁 위에서 차를 한 잔 마시면서 잠시 시간 내어서 뭐 수필 한 편을 읽어볼 수 있는 게 그게 매력이에요.
마시면서.
저는 그래서 바쁜 요즘 사람들이 바쁜 일상일수록 정말 차 한 잔을 마시면서라도 잠깐 잠깐 수필 한 편 아니면 시 한 편이라도 읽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아. 그러게요.
<laughs>
여러분 책 읽기도 좀 권유해드리고, 이왕이면은 이 연초에 길위에서다 이 책도 한번 여러분 꼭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예.
이제 수필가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그 교직에서 아이들도 가르치시고 하셨기 때문에 더 이제 얘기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학의 눈으로 좀 바라봤을 때, 우리 제주만이 가지고 있는 문학적인 특성은 좀 어떻게 개인적으로 생각하세요?
그 제주 문학은 그 일제 강점기부터 그 훌륭하신 작가님들이 있었어요.
네.
김문준, 김명식, 김지원님들 그런 분들이 활동을 해왔는데 굉장히 그만큼 우리 제주 문학은 제주의 정서를 잘 담아내는 그런 향토 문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제주의 향토 문학은 그 제주의 자연적인 요소와 인문학적 특성을 잘 담아내는 그릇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제주는 지형적으로 섬이 문화잖아요. 어떤 섬? 섬이라는 그 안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자연 환경, 생활 환경, 또 해녀, 뭐 해양 문학, 관광, 개발 같은 것들을 소재로 한 문학이 될 수 있고요.
음,
또 제주만이 겪은 어떤 역사적 사건, 대표적으로 4.3 사건이 있잖아요.
네.
이런 4.3 사건에 관련 소재를, 4.3 사건을 소재로 다룬 문학, 또 그 제주어, 요즘 사라져가는 제주어만이 갖고 있는 독특성을 살린 제주어 문학들이 지금 많이 예, 탄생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다행스러운 것은 지금 우리 가장 그 제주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제주에 있는 작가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지금 문학적으로 그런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여겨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 각 지역에 가면 전통 음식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뭐 전주 하면 전주 비빔밥이 있고 그다음에 부산 하면 뭐 돼지국밥 그런 거 있듯이 제주도 하면 제주도만의 어떤 문학, 그런 문학을 알고 싶어 하고 읽고 싶어 하는 독자들이 많으면 좋죠.
음. 음. 음.
그래서 우선 그 향토 문학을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일단 우리 제주도민이어야 된다. 예, 우리 제주도민들이 우리 제주의 향토 문학을 사랑하고 독자로서 응원군이 되어주면은 그게 더 나아가서 중앙문단에서도 인정을 받고 세계 문학으로도 뻗어갈 수 있다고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우리 제주 문학의 정말 그 특징에 대해서 잘 설명을 좀 해주셨고, 그런 생각하는 부분까지 우리가 많이 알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시간이 짧네요. 저희가 시간이 되면은 수필 한 구절 좀 부탁드려요 라고 했는데, 지금 남아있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어떻게 짧게 조금 듣고 갈까요? 어떻게, 네네.
네, 네. 짧은 거, 네, 짧게 해시게.
짧게, 짧은 부분을, 네.
이번 그 수필집 프롤로그에 있는 글 중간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럼 이 글을 들으면 여러분도 어떤 책인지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네. 네. 나뭇잎은 초록에 연연하지 않는다. 순리대로 물들었다가 때가 되면 빙그르르 떨어져 흙으로 돌아간다. 찬란히 빛나던 태양도 노을과 함께 사라진다. 인생도 그렇다. 인생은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길을 걸어가는 것과 같다. 그래서 삶은 진행형이며 희망이고 기적이다. 희망이 현실이 되면 기적이 되는 것이다. 매일 기적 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하기로 했다. 그래야 행복하니까.
아, 맞아요. 근데 지금 우리 코로나19 겪으면서 평범한 지금 일상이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인지 다들 많이 아셨을 텐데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더 와닿습니다. 자, 우리 김순신 수필가 여러 가지 앞으로 보니까 창작하고 싶은 소재나 준비 중인 것도 많이 계신데 오늘 요 얘기는 제가 따로 나중에 또 기회 되면 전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시간이 짧아서 하고 싶은 이야기 하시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네. 네.
그, 오늘 저희 방송을 들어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그러나 아직도 코로나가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생활하다 보면 진짜 우리에게도 기적 같은 그런 날들이 오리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하루 한 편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 편이라도 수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욕심을 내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주문학인을 만나다 김순신 수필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